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사 죽으신 날, 어, 성경 시대로 구 시, 다시 말해서 이제 여섯 시간을 더하면 이제 우리 시간이거든요. 이게 오후 세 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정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이제 돌아가셨다 해서 이제 모든 것을 쏟으셨다 해서 정사, 모든 걸 다 쏟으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념하여 드리는 정사 예배입니다. 해마다 그렇지만 뭐 저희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교회들이, 성도들이 원래 금요 기도의 목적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시 달리신 그 의미를 기억하면서 금요일로 모였거든요. 그게 금요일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히 일 년에 한 번 있는 이 정사 예배 시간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마치 우리가 생일날을 이렇게 기억하듯 주님이 달리신, 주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날을 이렇게 기억하면서 이렇게 드려지는 그 예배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십자가 달리셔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는데, 일곱 마디의 마지막째 말씀이 바로 다 이루었도다입니다. 다 이루었도다. 오늘은 특별히 이 가성 칠 원 중 십자가상의 칠 원 일곱 마디 중 마지막 일곱 마디 이 말씀 다 이루었도다에 한번 왜 무엇을 이루었다 하셨을까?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말씀의 제목을 다 이루었도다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잡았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을 이루었다는 것이냐면은 성경의 뜻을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보면은 이후에 예수께서 <clears throat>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 하사 가라사대 내게 목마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이, 이 십자가의 죽음이 다 이룬 줄 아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다 이루, 이룬 이것이 성경으로 응하게, 성경에서 말씀한 성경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성경에 예언한 말씀입니다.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을 이렇게 예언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계속이요. 사 절 그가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성경의 예언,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 다 이뤘다는 거죠. 이 성경의 예언을 이루려고 예수님 십자가에 이 다 이뤘다 하시기 전에 사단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십자가 지지 말라고, 베드로도 예수님 십자가 지지 마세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 안 하고 사람의 일로 생각한다 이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 그리고 다 이루심은 성경을 응하게, 곧 성경의 뜻을, 성경의 뜻을 다 이루게 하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말씀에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성경대로. 성경대로 죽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는 십자가에 죽으시면 안 될 것 같아서 베드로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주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람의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그 성경을 이루는 것이요. 성경을 이룬 것은 바로 예수님이 다 이뤘다 하면서 성경이 성경에 응한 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곳저곳에 예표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표가 아담과 하와의 범죄 가운데 하나님께서 짐승의, 짐승을 잡아서 가죽옷을 입힌 것이 그 짐승의 피를 흘려서 예표하는 거예요. 성경에 지금 다 예언하는 거예요. 또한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때 모리아산에서 그 이삭을 칼로 때려치려고 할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하게 부르시면서 네가 나, 나를 참으로 경외한들 아노라 했을 때 뒤에서 어린 양이, 수풀에 걸린 어린 양이 준비되었다. 준비된 어린 양을 통해서 예수님을 예표하죠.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 백성의 유월절이죠. 출애굽을 하매 바울이 이랬, 바로가 이랬다 저랬다니까 마지막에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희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인방에 바르라. 그러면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갈 것이다. 유월, 유월, 유월 넘어간다. 유월절. 그래서 유월절이 생긴 거죠. 그럼 이 모든 성경 예표를 응한 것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예? 성경의 예언대로 성경을 응하게 하려고 성경, 성경에서 약속의 뜻을 이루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모든 인류를 위한 피 뿌리심 이루신 거예요. 다 이루었도다. 주님이 다 이루었도다는 구약에 예언된 말씀이 이제 내가 이렇게 십자가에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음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었도다. 반드시 우리는 성경의 뜻을 이루시고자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 보혈의 피를 믿고 우리가 정사예배에 정말 우리가 정말 주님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다 이뤘다는 것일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다 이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이 정사예배 이날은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내가 다 이뤘다. 그럼 하나님의 사랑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나타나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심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으면 그것을 절대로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내어서 정말 세상 사람들에게 수치심, 그냥 옷을 발가벗겼다 입혔다 침을 뱉고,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자녀를, 다 큰 자녀를, 어? 서른세 살이 된 자녀를 세상 사람들에게 막 벌겨벗겼다, 그 엄청난 수치죠. 침 뱉고 비아냥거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냐고요. 그 아버지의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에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묵묵히 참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심으로 정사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려 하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확실하게 증거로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으로 나타났다고요? 예수님이 십자가, 예수님이 다 이뤘도다 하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이뤘도다. 아버지의 뜻을 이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의 뜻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 다 이뤘다 하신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내가 다 이뤘다. 마지막 세 번째, 무엇을 다 이뤘다는 것일까요? 예수님 자신의 사명의 뜻을 다 이뤘다는 것입니다. 사명을 다 했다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죽어야만 되는 거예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사명의 뜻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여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죽는 게 사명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신이 내가 죽어야 사명이 이룬다고 생각하고 얼마나 정말 마음 아프니까 내가 죽어야만이 사명이 완성된대요. 예수님 다 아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말리고 말려도 내가 사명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바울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본받아서 로마로 가면 죽습니다. 예언도 하고 막 그 장로들이 마지막 고별 설교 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할 때 나는 간다. 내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겠다. 내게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내가 내 생명도 내 사명이 있기에 죽어야만이 그 사망이, 사명이 뜻이 나타나기에 예수님이 다 이루었도다 하신 이 말씀은 내가 죽어야만이 하나님의 내게 명령하신 이 사명을 다하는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을 칠 절에 보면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육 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에게 담당시킨 것은 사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게 칠 절에 읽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움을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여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제가 전에도 한번 표현했죠. 그, 그 몽골인가요? 거기서 양이 털 깎는데 세상에 막 그, 그렇게, 그런데 고통스러운, 정말 고통스럽대 원래는요. 근데 깜, 그냥 움직이질 않는데요. 어쩌면 그, 그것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털을 깎을 때 고통이 없어서 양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죽을 벗기는 거잖아요. 양의 가죽을 벗기는 거죠. 예수님이 고통이 없어서 뭐 하나님이니까 뭐 그런 고통도 없고 뭐 여러 가지 뭐 그게 아니에요. 다 있어요. 고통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가상칠언에 보면은 오히려 어? 요한에게 어머니 걱정을 하죠. 보라 요한아, 내 어머니라. 오히려 정말로 그 고통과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은 끝까지 아무 말도 안 하죠. 왜요? 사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면서 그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사명의 길을 가고, 스데반 집사도 예수님처럼 돌에 맞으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주여 저들의 죄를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면서 예수님과 똑같은 가상 칠원의 말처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바울처럼 동족 간의 위험도 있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위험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던 이 바울은 왜 그랬을까요? 사명이기 때문에. 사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 이뤘도다 하심은 바로 자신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다 이루는 모습이에요. 결국 예수님의 다 이루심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완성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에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아멘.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다 이뤘다 하심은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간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도 내가 아버지께로 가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겠다. 그래서 지금 다 이룬 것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서 너와 함께 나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고난주간만 있는 것이라 부활의 아침이 있는 거예요. 다 이루심이 십자가의 고난만 있는 것이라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죽음을 맞게 되면은 아무개가 돌아가셨다라고 표현하죠. 돌아가셨다. 사람이 돌아가야 할 길이 있다는 거죠. 우리 사람에겐 두 가지 돌아갈 길이 있어요. 하나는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사단에 빼앗기느냐. 그래서 우리가 임종을 맞이할 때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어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왜요? 우리가 돌아갈, 우리의 영혼이 누구, 누구에게로 돌아가야 되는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아멘. 영혼이 돌아가신 거예요. 어디로요? 아버지께로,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을 맞이할 때 예수님처럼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가 받아주세요. 그래야 우리도 다 이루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도다 하시면 성경을 이루게 하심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게 하시며 또 자신의 사명을 뜻을 이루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루심의 결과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결국 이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렇게 둬야 될 것을, 결국 우리의 돌아가야 할 길이 어딘가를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직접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영혼이 아버지께로 돌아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뤘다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면서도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죽음을 맞이할 그때 우리도 예수님처럼 정말로 나 자신의 정사예배, 나 자신도 다 이뤘도다, 나 자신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에 내가 이루었도다. 내 가족을 전도했고 내 주변 사람을 전도했고 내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고 내가 교회와 주의 종, 종을 위해 헌신했고 함께 동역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살았다. 이 성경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잖아요. 성경의 뜻을 이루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낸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면서 사랑의 명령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지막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다 이뤘도다. 내 사명을 다 이뤘도다. 우리 또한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되새김을 읽고 기도 제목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다 이뤘다는 것일까요? 첫 번째, 성경의 뜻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의 사명의 뜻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 이루심의 결과가 뭐라고요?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정사예배가 우리에게 교훈되는 것은 결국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처럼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모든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인류가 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주님의 십자가 다 이뤘다 고백하신 것을 믿고 우리가 정사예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짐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